안녕하세요.
놀랍군요.
응?
피하는 법을 모르느냐?
엎드려, 아토야. 슛. 더우면 엎드려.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.
에이, 지지! 뭐 하는 거야?
어휴.
아이, 더워. 갈까? 차에?
어? 뭐야?
나와.
야, 이 새끼야, 일로 안 와?
누나 간다, 아토. 차에 탈까? 그렇게 더우면? 응? 아토야 수영하러 갈 거야, 아토.
미쳤어?
아이, 더워. 가자. 가자.